너무 광고가 요즘 많고요. 그래서 요즘 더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마케팅만 하면 오르지 않습니다. 진짜 그냥 돈만 낭비를 하는 거고요. 그냥 안 하는 이만 못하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대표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어떤 재밌는 얘기를 들려주시려고 저를 불러주셨습니까?
오늘은 마케팅 하지 말라라고 권유를 드리고 싶어서 초대드렸습니다.
하지 말라고요? 왜죠? 이 좋은 걸?
마케팅 요즘 이제 필수긴 한데 모두가 하지 말라는 건 아니고요. 대표적으로 이제 몇 케이스인 분들은 하지 말라라고 권유를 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오늘 컨텐츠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할 거면 하지 마라.
그냥 안 하는 이만 못하다. <laughs> 요즘 이제 사업자분들이 마케팅에 대해서 인식을 잘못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있으세요.
어떤 인식일까요?
마케팅만 하면 매출이 엄청 오를 거다, 이런 허황된 진실이 진짜 사실인 것 마냥 너무 광고가 요즘 많고요. 흔히 얘기하는 이제 강의팔이라는 이제 그런 분들이 단 몇 주, 몇 달, 며칠, 뭐 몇십만 원 그런 이제 교육을 팔기 위해서 그런 콘텐츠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요즘 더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많아요. 광고 인스타 올리면은 종류별로 다 똑같아요. 창업, 영상 교육 몇 주 만에 마스터해드릴게요. 같은 업체에서 하나 봐요. <laughs> 진짜.
<laughs> 그런 걸 대행하는 곳도 있긴 하더라고요.
괜찮은 것도 있겠지만 절반은 마케팅이라 생각합니다.
그쵸, 맞아요. 그래서 이제 소상공인분들 얘기가 아니라 브랜드 마케터분들도 대행사한테 더 많은 기대와 전폭적인 의지를 하는 곳들이 워낙 많아지고 있어서 마케팅만 하면 매출이 좀 오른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계시는데 마케팅만 하면 오르지 않습니다. 진짜 그냥 돈만 낭비를 하는 거고요. 상품의 본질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매장이 신장 개업했는데 초반에 장사 잘 되잖아요.
네.
왔는데 맛이 없어. 그럼 한 달 안에 갑자기 사람 줄잖아요. 그리고 갑자기 다른 매장으로 바뀌어 있고 임대 걸려 있거나.
그런 매장인 체험단을 막 보내거나 찝시 광고를 막 한다고 해서 그게 잘 될까요?
처음만 좀 반짝하겠죠.
그쵸. 광고비 그 돈만 나가고, 보통 이제 광고비를 저희가 한 명을 데리고 오기 위해서 많은 광고비를 지출을 하는 거잖아요. 흔히 ROI라고 하는 그 포인트에서 순이익을 창출을 하려면 재구매까지 이어져서 그게 진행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보통은 한 명 데리고 오는데 얼마, 이것만 이제 수지타산을 때리고 계속 광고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마케팅 해도 성과 없다, 매출 안 오른다, 그러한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꾸준히 시도를 하지 않고 좀 단기적인 성과를 많이들 원하시는 것 같아요. 하루 이틀 광고를 진행을 하고 왜 매출이 이 정도밖에 안 나왔냐, 클릭률이 왜 이 정도냐, 그런 얘기를 들으면 진짜 억장이 무너지죠. <laughs>
<laughs> 진심에서 나오신 것 같은데요.
네, 억장이 무너지죠. 특히나 뭐 메타 광고나 네이버 광고 같은 경우는 저희가 어떻게 잘 건드린다고 해서 단기간에 엄청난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잖아요.
안 돼요. 시스템은 좀만 알아도 이렇게 말 못 하거든요. 근데 이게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는 수치로만 무조건 나오니까 왜 안 나와? 돈 썼는데. 이렇게 되니까 참
진짜 맞습니다. 그래서 대행사도 계속 갈아타는 광고주가 딱 그런 유형인 것 같아요. 저는 1년, 2년, 3년 쭉 계속 가는 편이에요. 근데 대행사를 계속 갈아타시는 분들을 보면 단발적인 뭐 한 달 광고 성과 그런 거에만 되게 집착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 너무 아쉬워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이곳저곳 되게 찍먹 스타일의 그런 마케팅을 많이 하시다 보면 결국에는 이도저도 아닌 허공에다 돈을 날리는 격이어서 그런 분들은 광고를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진심으로 공감되는 <laughs> 팁이네요.
그쵸. 과정이 곧 결과다라는 명언이 있기는 한데 그게 아니라 그냥 단순히 성과, 결과 이런 거에만 좀 약간 집착을 하는 현대사회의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결과에만 많이 집착을 하게 되는? 근데 뭐 그렇지 않은 곳들도 있죠.
성과도 중요하고 뭐 과정도 중요하지만 둘 다 약간 어느 정도 밸런스를 맞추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마케팅은 단발적으로 볼 수가 없잖아요. 그게 안 되잖아요. 한 번에 마케팅 딱 갑자기 빡! 이거는 사실 과장 광고잖아요.
그러면 저도 바로 뛰어들죠. <laughs> 진짜 10,000원 나와서 3만 원 나오고 3만 원 나와서 100만 원 나오면 누가 그럼 사업을 안 하겠어요.
<laughs>
그리고 또 이제 남들이 하니까 그냥 따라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좋다는 거 따라하는 것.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진짜 절대 금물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나의 상품에 맞는 그런 마케팅을 하셔야 됩니다. 채널도 굉장히 많고 되게 다양하잖아요. 그냥 단순히 옆집에서 잘 됐대 하고 그냥 나도 그대로 따라해버리면 그게 망하는 지름길이죠. 또 소액을 제한하는 그런 대행사를 좋아하거나 혹은 단가가 그냥 단순히 낮으면 좋은 광고, 좋은 마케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있으시죠. 다 그렇다는 건 또 아니고요.
할 말이 정말 많지만 참겠습니다. <laughs> 이해는 하는데 말도 안 되는 가격 제안하시는 분도 있어요.
<laughs>
그러신 분도 많잖아요.
그쵸. 저는 그럴 때 크몽을 안내를 해드려요. 크몽 가면 훨씬
근데 크몽도 시스템이 아시겠지만 수수료가 미쳤잖아요.
수수료가 맞아요.
그런데도 인지도가 있으니까 못 놓는.
그런 분들이 또 있으시죠. 근데 혼자서 하시는 분들이 보통 크몽에 많이 계시는데 어떻게 저단가로 저렇게 진행을 하지?
예. 맞아요, 맞아요. 보면은 말도 안 돼요. 수수료를 떼는데 박리다매식으로 하는구나.
그쵸. 진짜 찍어내는 거죠. 그냥 아예 크몽을 추천을 드려버리는 편이고요. <laughs> 또 그리고 이제 마케팅을 이제 단지 뭐 블로그만 한다, 뭐 인스타만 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단편적으로 진행을 하시고 광고 성과가 안 나온다 이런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이제 광고비를 아끼고 혼자 다 하려다가 이도 저도 못하고 이제 돈이랑 시간 다 날리시는 좀 안타까운 그런 상황도 많이 보기도 해요. 이런 케이스가 소상공인분들이나 뭐 1인 사업자나 신생 브랜드나 이런 케이스가 아니라 중소나 흔히 얘기하는 빅브랜드 in-house 마케터 분들도 이런 애로사항을 많이 겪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마케터, 요즘 대행사들의 문제점, 성과에 대한 책임 회피.
처음부터 세네요. <laughs> 진짜 제일 흔한 거잖아요.
<laughs> 그쵸. 이게 진짜 가장 이질적인 애로사항이긴 한데 저도 예전에 대행업 일을 배울 때 그런 것을 상급자한테 권유를 받기도 했어요. 예를 들어서 ABC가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상급자가 그 이제 견적서를 보고 마진이 많이 남지 않으니까 이 F를 제안을 해라. 그런 식으로 해서 제안을 나간 적이 몇 번 있었는데 그게 이제 결국에는 광고 성과가 안 좋았고 광고가 끊겼죠. 그런 사례가 있기 때문에 더 안 그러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나무가 아닌 숲을 봐야죠.
그쵸. 성과에 대한 책임 회피가 이게 또 양날의 검인 것 같아요. 단순히 마케팅을 한다, 그리고 마케팅을 잘 했다라고 해서 성과가 또 바로바로 이어지는 건 또 아니잖아요. 어느 정도 이제 온도가 높아져야지 물이 끓는 것처럼 어느 정도 기간이 필요한 마케팅도 있는데 의도적으로 단순히 쳐내고 마는 업체들을 만나면 진짜 성과에 대한 책임 회피 문제가 되는 대행사인 거고, 그렇지 않고 그냥 광고주가 먼저 참지 못하고 이탈하는 경우도 있는 거죠. 그래서 특히 대행업 하셨던 분들은 더 알 거예요. 되게 멘탈이 단단해져요.
그리고 이제 대행사들의 문제가 또 있죠. 짜집기 형태로 이 컨텐츠를 복사 붙여넣기 양산을 한다. 보통 이제 저가로 많이 진행을 하는 곳들이 이런 식으로 또 많이들 진행을 하죠. 근데 모르겠어요. 또 이런 거를 원하는 분들도 있고요. 저는 보통 선호하지 않습니다. 무료로 블로그 마케팅을 진행을 한다라고 해도 내 제품이 나가는 건데, 내 시간이 조금이라도 들어가는 건데, 뭔가 유의미한 키워드라도 잡아야지 성과라도 좀 내야 되는 게 또 맞잖아요. 그리고 이제 고객 사업이나 상품 이해도가 부족한 이러한 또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단순히 그냥 대행을 한다라는 그런 취지로 그냥 상품을 그냥 팔고 산다 이런 시장으로 이해를 하고 대행업에 접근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고객이 어떻게 사업을 했는지, 어떤 상품을 어떤 식으로 이 상품의 특장점이라든지 이런 것을 이해를 하려고도 안 하고 그냥 단순히 대행을 해버리는 이런 경우는 그냥 사과밭에서 배를 찾는 격이다. 상품에 대한 이해도 없이 마케팅을 하면은 아무런 성과가 안 나오는 게 또 당연한 거잖아요. 이런 케이스도 간혹 보죠.
맞는 것 같아요. 나만큼 잘 아는 사람이 없잖아요.
맞아요.
내가 내 회사를 잘 알아야 마케팅을 맡겨도 중요점을 알 거 아니에요. 뭘 알리고 싶은 건지. 그게 확립이 안 돼 있는 회사가 생각보다 많거든요.
엄청 많아요.
그냥 알아서 잘해주세요.
진짜 많고요.
전문가신데.
저는 그거를 꼭 물어보는 편이에요. 왜 이 제품을 판매를 하시는 거냐. 브랜드에서 근무하는 in-house 마케터 분들이더라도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시냐. 그 자료 안에 담아져 있는 내용 말고 실질적으로 경험을 해보셨을 때 그런 식으로도 많이 질문을 드리는 편이고, 그랬을 때 잘 모르는 곳들이 근데 좀 대다수기는 해요. 저만의 이제 마케팅 노하우나 이런 팁 같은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면, 앞에 다양한 얘기를 했지만 결론적으로 그냥 마케터라면 꾸준하게 자료를 보는 것이 좀 중요하다. 마케팅은 특히나 되게 다양한 이슈가 발생이 되잖아요. 지금 당장 이 정보가 필요하지 않아도 일단 보고 그런 이슈에 여러모로 짬뽕이 되어서 좋은 그런 시너지를 또 창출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뭐 나스미디어나 메조미디어나 퍼블리나 되게 다양한 콘텐츠를 주는 곳들이 되게 많아요. 메일을 받아보던지 아니면 직접 찾아가서 콘텐츠를 보던지 그런 것들은 거의 이틀에 한 번꼴로는 꾸준히 계속 보는 편이거든요. 최소한의 이런 노력은 다 같이 하면 너무 좋겠다. 그리고 이제 현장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이제 수용하는 편이에요. 현장에서 진짜 매출이 안 나왔다라든지 애로사항이 있다라든지. 근데 이게 단순히 마케팅에 대한 성과가 낮아서 그런 게 아니라 좀 더 깊게 들여다보면은 내부 컨텐츠의 부재일 수도 있고요. 혹은 고객 관리가 잘 안 되는 걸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거를 분석을 해서 연구를 하고 또다시 제안을 드리면 오히려 그 고객이 1년, 2년, 3년 이렇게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객 관점으로 생각하는 습관이 있어요. 특히 씻을 때나 자기 직전에 메모장에 많은 그런 메모를 쓰고 자는 편이거든요. 제가 이 총괄적으로 담당한 여러 브랜드들이 있는데 그 브랜드에 대한 생각은 항상 하는 것 같아요. 올리브영에 가도 그 브랜드랑 관련된 제품을 보고 이 카피 괜찮다, 컬러감 괜찮다, 패키징 구성 괜찮다 그런 걸 찍어서 저는 보통 보내드리는 편이거든요. 참고하시라고. 그런 식으로 습관이 생겼죠, 이 일에. 근데 이런 습관은 본인 스스로 좀 자각을 하고 인지를 한 상태로 그렇게 좀 생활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거는 크게 노력을 기울이지 않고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그런 또 질문을 많이 받아요. 예산 그래서 어느 정도 가용을 해야 되는 건데요. 먼저 제안을 달라 이런 질문을 받을 때 저는 가장 난감하거든요. 그들이 목표하는 건 여기 있는데 예산을 맞춰서 제안을 드리면 우리 그럴 예산 없다. 성과도 줄고 예산도 줄고 그거에 있어서 좀 합리적으로 좋은 설명과 그런 거를 버무려서 미팅을 보통 진행을 하죠. 근데 이런 걸 이제 미리 양사가 다 이해를 한 상태로 캠페인이 진행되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한데 이게 또 언밸런스가 좀 나다 보면은 빠르게 계약이 끊기게 되면 굉장히 좀 안타깝더라고요. 분명 이 브랜드는 잘 될 수 있는데 예산의 문에 좀 막혀가지고 중단이 될 때. 그래서 정부 지원금을 저는 많이 권유를 드리는 편이에요. 신생 브랜드 같은 경우 많이 나오잖아요.
많이 나오잖아요.
<laughs> 그래서 정부 지원금 한두 달 쓰고 또 마케팅을 안 하는 경우도 되게 또 많아요. 그런 경우도 되게 안타깝긴 한데 일단 광고가 끊기는 경우는 파트너사 대표님이 제품이나 브랜드의 애착도가 좀 떨어지더라고요. 너무 안 좋은 얘기만 한 거 아니에요?
아니, 안 좋은 게 아니고 현실적인 얘기인 거죠.
<laughs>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면 수동적이 아닌 능동적으로 행동해라. 이거 같아요.
맞아요.
예산은 클수록 좋고 공부해야 되고 내가 더 관심을 가져야 된다. 맡긴다고 해서 끝이 아니다.
맞아요. 저는 그것만 좀 살았으면 좋겠어요. 편견 어린 시선들이 아직 남아있잖아요.
많죠.
편견이 가득 찬 그런 시선으로 바라볼 때가 많아요. 이게 관계가 좀 깊어지고 나면은 오히려 원활하게 잘 지내는데 초반에 그거를 깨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기선제압 엄청 많이 하잖아요. 기싸움 하잖아요.
맞아요.
나중에 되면 한없이 괜찮으신 분들인데 초반에 사회적으로 만나니까 견제를 하는 거죠. 그게 참 어디 가나 있는 것 같아요. 깨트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죠. 그 과정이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대행업이 둥글둥글하게 화목해지면 좋겠어요.
네.
광고주나 <laughs> 대행사나. 물론 사기업체들이 있어서 광고주분들도 그렇게 행동하시는 걸 이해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에는 시간이 다 해결을 해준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마케팅 제발 하지 마세요 라는 그런 컨텐츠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그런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더 유익하고 재밌는 마케팅 이슈를 듣고 싶고 마케팅 공부는 하기 싫은데 마케팅은 잘 하고 싶다면 무해한 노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